안녕하세요. 스탠다드 보청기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귓속형 보청기와 오픈형 보청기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어떤 형태를 선택할까요? 라는 주제입니다. 우선 보청기를 착용하기 전에 먼저 청력 검사를 진행합니다. 청력 검사 결과지의 청력도를 보고 오픈형 보청기를 추천할 것인지 귓속형 보청기를 추천할 것인지를 결정합니다. 청력도를 보고 가장 바람직한 보청기 형태를 선택하는 부분이 향후 성공적인 보청기 착용을 결정하게 됩니다. 60대 초반부터 난청과 이명으로 정상적인 수면이 어려운 남성분이 있습니다. 수면 부족은 삶의 질을 저하시키고 직장에서의 정상적인 활동을 제한받기도 합니다. 이러한 부분을 보청기 착용으로 개선하고 해소하기 위한 프로젝트로 보청기 형태가 중요합니다. 고객 한 분 한 분의 정확한 청력 검사 결과의 청력도와 청각학적인 관점에서의 이과적인 상태, 착용자의 착용할 환경 등을 바탕으로 보청기 제조사, 모델, 형태의 선택을 하게 됩니다. 보청기의 제조사는 음질을 결정합니다. 보청기 회사마다 음질의 차이가 있어서 어떤 회사는 귀걸이형 보청기를 피해야 하고, 어떤 회사는 오픈형 보청기를 피해야 하고, 어떤 회사는 귓속형 보청기를 피해야 합니다. 결국 보청기 제조사의 선택은 본인의 귀에 맞는 음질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음질 선택은 필수적인 부분보다는 착용자의 기호에 맞게 선택되면 됩니다. 쉽게 판단될 수 있습니다. 보청기의 모델은 보청기 가격이 결정됩니다. 모델에 따라서 대표적으로 5가지로 분류됩니다. 프리미엄급, 최고급형, 고급형, 중급형, 일반형의 카테고리로 나눠집니다. 프리미엄급이 제일 비싼 제품이고 일반형이 낮은 가격으로 구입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스탠다드 보청기 의정부 센터에서는 프리미엄급을 낮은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보청기의 가격은 모델 이름에 따라서 구분되어 가격적인 측면에서 선택으로 결정됩니다. 보청기의 형태는 제조사와 모델 선택보다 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대부분의 소비자분들이 제조사와 가격에 집중하여 가장 핵심적인 요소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소비자가 병원이나 센터에서 쉽게 알 수 없습니다. 보청기 형태는 착용자의 올바른 평생 습관을 결정하게 됩니다.
형태에 따라서 보청기 착용이 실패로 끝날 수도 있고 성공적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착용은 착용자의 상황과 신체적인 상태에 맞는 형태를 추천받고 선택하는 것입니다. 청력도가 가장 기본이 되고 난청인의 이과적인 상태 및 착용 환경에 따라서 선택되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보청기 제조사, 모델, 형태 이러한 선택에서 모두 중요한 부분이지만 보청기 형태의 선택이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한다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고객분의 청력도를 해석하여 보청기 형태의 선택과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탠다드보청기 의정부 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